배드민턴을 잘하기 위해서 코치님이 하고 계시는 노하우가 있으시다면?
노하우.
네, 공유를 해주십시오.
어, 일단은 뭐 운동을 해야겠죠. 배드민턴 잘하기 위해서는 어, 관리를 할 수 있는 그런 운동이 필요한데, 일단 한번 두 가지로 나눠볼게요. 제가 하고 있는 훈련은 라켓을 잡고서 체육관 안에서 할 수 있는 훈련이 있고요. 체육관 밖에서 할 수 있는 훈련이 있어요. 어, 여러분들은 배드민턴을 잘하기 위해서 어떤 훈련을 하는지 어, 저도 뭐 많이 궁금하거든요. 여러분들이 어떻게 훈련을 하는지, 어, 또는 제가 하는 훈련에서 공감되는 게 있다면 어떤 부분들이 공감이 되고, 또는 더 좋은 훈련이 있다면 여러분들께서 알고 있는 그런 훈련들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운동 영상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가깝게 산이 있어요. 산. 저는 산 뛰는 거를 좋아하는데 배드민턴 패턴 운동하기에 너무 좋아요. 제가 이따 뛰면서 설명해 드릴게요. 자, 이렇게 가까운 곳에 산이 있습니다. 그렇게 높게까지는 올라가진 않을 거고 한 삼십 분 정도 올라갈 겁니다. 여러분들도 먼 곳 말고 주변에 이렇게 가까운 곳을 찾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가까운 곳에 있어야지 운동을 많이 할 수 있겠죠. 와, 좋다. 여러분들 벌써 좋죠. 저를 찍어주는 사람 피디님이 오늘은 같이 못 와서 오늘은 혼자 촬영하는데, 와, 벌써 숨이 차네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 제가 가장 좋아하는 우리 장성이입니다. 장성이. 이 나무 봐봐, 나무. 진짜 나무가 엄청 크고 장성에서 제가 이름을 장성이라고 줬어요. 여러분들 실력이 늘려면 이렇게 라켓 들고 뛰는 것도 창피해하면 안 됩니다. 만약에 진짜 창피해서 못 들게 하겠다 그러면 사람이 없는 곳, 저거 뭐야, 사람이 없어요. 사람이 없는 곳을 찾아서 하는 것도 노하우가 되겠죠. 저는 아스팔트가 아니라 이렇게 흙을 좋아해요. 뛰는데 이 무릎에 무리가 없고 발목에 무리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산 이런 데를 좋아하고요. 그리고 평지를 뛰면은 좀 재미가 없잖아요. 그래서 높낮이가 있는 이런 산을 좋아합니다. 자, 그리고 오늘 뛸 패턴은 천천히 계속 뛰는 게 아니라 어, 배드민턴 패턴과 비슷하게 빨리 뛰었다가 좀 휴식을 했다가 빨리 뛰었다가 휴식을 했다가 하는 패턴으로 어, 배드민턴 패턴에 익숙하기 위해서 오늘 그렇게 비슷한 훈련을 해줄 거고요. 그 다음에 팔 같은 경우도 너무 심심하잖아요, 뛰기만 하면. 그래서 제가 안 되는 스윙이 뭐 예를 들어서 백핸드다 그러면 백핸드로 연습을 해줄 거고, 가자.
Here we go in five, four, three, two, one, go!
리커버리도 꼭 해주세요. 여러분들 이렇게 근력 운동이 끝났습니다. 어, 근력 운동도 해줘야지 배드민턴은 몸에 많이 무리가 가는 동작이기 때문에 가까운 곳에서 또 근력 운동까지 추가해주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근력 운동까지 어, 백콕의 개인 운동 마무리했습니다. 자, 그럼 다음 훈련에서 만납시다. 배드민턴 체력을 봤을 때, 배드민턴 패턴을 봤을 때 한 랠리를 빡 해요. 막 스매싱 빡 때리고 빡 때리면서 한 이십 초 정도 랠리가 이어지잖아요. 뭐 더 길게 가는 경우도 있지만, 그리고 휴식 시간은 한 오 초에서 십 초밖에 안 돼요. 선수들 경기 보시면 아시겠죠? 랠리를 끝나고 또 바로 또 서브를 듭니다. 이렇게 빡 근지구력을 쓰고 그 다음에 짧은 휴식, 근지구력을 쓰고 짧은 휴식의 패턴의 운동을 해야지 어, 체력이, 이 코트에서 뛰는 체력이 많이 늘게 되는데, 그래서 오늘은 그 패턴으로 헌볼 훈련하는 걸 좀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그냥 뭐 내가 몸이 안 좋다 그러면은 그냥 뭐 이십 개 하고 뭐 한 휴식 시간에 많이 갖고 그렇게 하는 것도 좋지만, 저는 체력이 좀 올라왔기 때문에 어 한 이십 초 정도 후위 플레이를 하고 그 다음에 십 초 휴식하는 걸로 팔 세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피디님이 목소리로 좀 세주세요.
네.
네, 알겠습니다. 자, 해볼게요. 화이팅!
아직이요. 자, 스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스탑. 하나, 둘, 셋, 넷. 스탑. 하나, 둘, 셋, 넷. 스탑. 하나, 둘, 셋, 아홉, 열.
자세가 안 잡히는 타이밍이에요. 그래도 자세를 잡아야 돼.
아, 스탑. 하나, 둘, 셋. 아, 스탑. 스탑.
아, 오늘은 응원 때문에 노래가 영상에서 나올 수 있지만 피디에서는 안 나와요. 그래서 타바타 노래가 있거든요. 노래를 틀면서 하면은 힘이 덜 드는데, 와, 노래 없이 하니까 오늘은 너무 빡셌습니다. 이거를 한 오 세트 정도는 해야 돼요. 자, 저는 이, 삼 분 휴식 정도를 갖고 다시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헌볼 훈련 같은 경우는 공을 올려주는 사람이 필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동호인분들이 올리기에는 좀 어렵잖아요. 그래서 어, 레슨을 받는 방법이 있을 거고요. 그 다음에 공을 잘 올리는 사람이 있다고 한다면 이렇게 코트가 남는 체육관을 선정을 하셔서 올려주면서 이렇게 헌볼 훈련을 해야지 코트에서 뛰는 체력이 늘게 됩니다.
여러분들이 아무리 바깥에서 뛰는 체력이 좋다고 하더라도 쓰는 근력이 다르거든요. 그래서 지금처럼 적은 휴식과 순간적인 근력을 쓰는 그런 패턴의 훈련을 해주면 지금보다 더 나은 실력이 되고 지치지 않는 체력을 갖게 됩니다. 지금 거의 이 동작 자체가 스쿼트가 많아요. 스쿼트가 많기 때문에 스쿼트를 쉬지 않고 거의 한 이삼백 개 했다고 생각을 하면 돼요. 너무 힘들겠죠? 그리고 힘도 주고 임팩트도 하다 보니까 너무 몸에 많이 힘이 들어가고 그다음에 많이 지치게 됩니다. 그래도 이런 패턴을 훈련을 많이 하면 적응이 될 거예요. 여러분들도 헌볼 훈련 같이 시간 되시면 해보고 안 되시는 분들은 저한테 연락하셔서 같이 레슨 <laughs> 받으시고 운동도 같이 해봅시다. 자, 그럼 다음 운동에서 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Hands up, such a rush.